있는 나태주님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나태주님의 가치가 점점 점점 상향 improve 되고 있습니다. 광고 모델로서, 가수로서, 배우로서 대한민국의 태권도를 알리는 또 대한민국의 태권도 전도사로서 아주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고, 요즘 노래 실력이 일취월장이에요. 여러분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노래를 점점 점점 더 잘하고 있습니다. 나태주님의 수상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환영의 태권 트롯맨 나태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실 그동안 태권도상만 받아봤지 이렇게 무대 위에서 정말 이렇게 멋진 삐까번쩍한 상을 받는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, 진짜 이 상 주신 거는 매번 사실 여러분들 뵐 때마다 어떤 모습으로 또 인사를 드려야 될지, 어떤 모습으로 또 에너지를 드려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은데, 또 많은 대중 여러분들께 그 고민하는 태주의 모습을 봐주신 것 같아서 이 자리에서 제가 이 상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훨씬 더 여러분이 상상 이상, 기대 이상하는 나태주의 모습을 가지고 정말 인사드릴 테니까 항상 나태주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날씨 추워졌습니다. 새해 오기 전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앞으로 나태주가 좋은 목소리, 또 좋은 노래들로 여러분 힐링시켜드리겠습니다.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우리 나태주 씨 2023년에도 방방 쭉쭉.